왜 나라가 빚을 질까요? 2019년 기준 우리나라 빚이 약 1700조에 이른다고 해요. 즉, 정부가 재정적자 운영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런 재정적자 운영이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까요? 아르바이트를 해본 학생이라면 잘 아실 겁니다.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 일을 하고 번 돈 중에 일부를 국가에 세금으로 내죠. 그리고 국가는 그 세금으로 우리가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신호등을 만들고 마음껏 산책할 수 있는 공원을 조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게 전투기를 수입하기도 하죠. 마치 우리가 편안하게 밥을 먹고 필요한 물건을 사는 것과 같죠. 그래서 우리는 한 국가의 재정활동을 그 국가의 살림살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급하게 큰 돈이 들어갈 일이 생기기도 해요. 몸이 아파서 병원비를 내야 한다든지 집이나 자동차 구매처럼 큰 돈이 필요할 일도 생기죠. 그럼 여러분의 부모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네, 카드 할부를 이용하거나 대출을 받아서 비용을 해결하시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비해서 정부가 더 많은 재정이 필요하다면 정부 역시 비슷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바로 국채 발행인데요. 정확하게는 국공채 발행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국공채란 국가나 지방 공공단체가 부족한 자금의 충당을 위해서 자금을 빌릴 때 발행하는 유가증권인 채권을 말해요. 정부는 국공채를 시장에 발행해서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고 그 재원을 통해 국가 살림살이를 이어간답니다. 확보한 자금으로 정부는 다양한 산업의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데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러한 국공채 발행은 개인 대출과 마찬가지로 이자의 부담과 함께 미래에 갚아야 한다는 부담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는 국채 발행에 보다 신중을 기해야만 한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 물건을 사고 싶다고 계속 대출을 받거나 카드 할부를 이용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죠? 네, 맞아요. 내가 그 돈을 갚을 능력이 없게 되면 빚이 쌓이게 되고 심하면 신용불량자가 될 수도 있죠. 국가도 비슷합니다. 세입 규모가 정해진 상태에서 지출만 늘리면 국가 부채 비율이 올라가고요. 재정 적자 운영이 실시됩니다. 신고전학파 이론에 따르면 정부의 재정 적자 운영은 몇 가지 문제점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첫째, 국민저축 감소입니다. 일단 국민저축은 민간저축과 정부저축의 합인데요. 정부가 재정적자 운영을 하게 되면 정부의 과도한 지출로 인해 적자 폭만큼 정부 저축이 줄어들어 국민저축을 줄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리고 국민저축이 감소하면 기업들의 활동이 위축되고 국가 경제성장에 어려움을 겪게 된답니다. 둘째, 국제수지 악화입니다. 앞에서 말한 국공채를 발행하면 시중에 화폐가 감소하게 되고요. 그에 따라 화폐의 가치를 말해주는 이자율이 상승하는데요. 이 때문에 이자 수입을 얻으려는 외국 자본이 국내로 들어오고요. 이로 인해 외환의 양이 증가하면서 환율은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환율 하락은 수출 가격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거죠. 예를 들어 환율이 1달러에 1,000원일 때 1,000원짜리 펜 한 개의 가격은 1달러지만 환율이 1달러에 500원이 되면 네, 맞아요. 이 펜의 한 개의 가격은 2달러가 되는 거죠. 결국 수출이 줄어들고 결과적으로 무역 적자가 발생하게 된답니다. 셋째, 국민 소득 격차가 확대돼요. 우리가 대출을 받거나 카드 할부를 이용하면 이자나 수수료 같은 비용이 발생하듯이 국가가 발행한 국채도 이자가 발생합니다. 즉, 국가가 국채를 매입한 채권자에게 이자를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자 부담은 고스란히 일반 납세자들의 세금으로 충당됩니다. 그런데 실제 국채를 매입할 수 있는 사람은 주로 고소득층이기 때문에 국채 발행을 통한 재정 적자 운영은 결국 국민 소득 격차를 더욱 확대시킵니다. 하지만 불경기와 실업률 증가처럼 문제가 심각하고요. 총수요 증가가 필요한 상황일 때는 정부가 재정적자 부작용을 감수하고서라도 과감하게 재정적자 운영을 하기도 합니다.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OECD에 속하는 국가들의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즉, 대부분의 선진국들이 재정적자 운영을 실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2019년 우리나라의 부채 비율은 40.1%로 OECD 국가들 중 다소 낮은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표에서도 봤듯 대부분의 나라가 비슷한 상황에서 재정적자 운영을 하는데요. 그 중에 몇몇 국가만이 국가 부도 혹은 국가 위기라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각 나라별로 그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그리스나 포르투갈의 경우처럼 국가가 경쟁력 있는 산업을 육성하지 못했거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기업을 비효율적으로 운영한 것이 이런 정부의 재정적자 운영을 큰 위협으로 빠뜨리게 되는 주요 이유였답니다. 우리나라 역시 재정적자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당장 우리나라가 급격하게 국가 부도를 맞거나 국가 위기가 초래할 가능성은 낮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판단하에 적정 수준의 국채를 발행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는 있어야겠죠. 자, 오늘은 정부의 재정적자 운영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국가 부채 관리와 경기 부양이라는 이 상충하는 두 가지 목표를 어떻게 바라보고 조율하는지가 재정적자 운영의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